해주지도 못하겠고.
자, 뭐 일단 고맙습니다. 뭐 좋은 얘기 해주시는데 제가 뭐 다른 말 할 말이 없어요. 왜냐면 어쩔 수 없어요. 자, 어, 오늘은 밀어치기를 해서 어, 모아치기 하는 방법 설명을 드리니까 한번 보세요. 노란 수구로 일적구를 직접 맞출 수도 있는 공이면 지금의 형태 공은 밀어치기에서도 모아치기 할 수가 있는 공이에요. 그러면 이 공을 이렇게 직접 맞춘다고 하면은 다음 공이 편하게 쓰는 공이 없어요. 현재 배치에서는. 그러면 밀어치기를 해서 이적구를 맞출 수 있다면 일적구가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내려오게. 그래서 지금 그 설명을 드릴 건데, 자, 수구로 일적구를 백 퍼센트 치면 이리로 가죠? 그 두께를 빼면은 이제 이쪽으로 간다는 거예요. 그 두께가 이게 백 퍼센트라고 하면은 세 공에다가 큐를 올려놓으니까 딱 백 퍼센트예요. 그 여기서 이만큼 빼시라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가게. 그리고 수구의 장점은 역회전, 우측 세 시, 세 시 정도만 주고 치셔도 돼요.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. 자, 한번 보시죠. 세 시에다가 구십 퍼센트 되는 느낌으로 밀어서 이렇게 치시게 되면은, 네. 네. 이혜님 오전 강의랑 비슷하죠? 네. 네, 웃으시는 거 보니까, 아, 요번에 확 하시는 것 같아. 안 웃으시고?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 공을 다시 이렇게 놔두면 지금 친 거에 얘 또 측수판의 응용이잖아요. 이 공 직접 칠 수도 있는 공인데 또 그 방법으로 치시면 되는데 아주 약하게만 밀어보세요. 약하게만. 자, 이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이제 조금 힘들어지는 거죠. 조금 힘들어지는 거예요.
제가 한 가지를 조금 이해를 많이 해놓으시고 연습도 이 방법을 좀 많이 해놓으시면 때에 따라서 어, 이거 너무 약하니까 내가 조금 더 시원하게 쳐주자, 뭐 그런 생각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조금 더 시원하게 쳐주면 또 그나마 좀 나을 거예요. 하나 더 칠 수 있는 공이 나오잖아요. 근데 너무 센 거고요, 지금은. 그렇게 이해 좀 시켜드린 거고. 자, 처음에 다시 이거를 보여드릴게요. 예전에는 그런 말을 했는데요. 지금 새로 시작하면서는 말을 안 하고 그냥 응용하는 방법만 그냥 설명해서 지금 치는 거예요. 예전에는 뭐 당구대 반을 나눠서 어떻게 있으면 당점 어디, 어떻게 있으면 당점 어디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는데 그걸 좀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 지금에 있는 공을 어 그냥 보통 두 공의 중심에다가 큐를 올려놔 보셔봐요. 그러면 딱 여긴데요. 이 목적구가, 이 목적구가 좌측에 있잖아요. 그러면 수구의 당점은 우측. 좌측이 아닌 우측을 주시라는 거죠. 우측. 우측을 주면서 회전만 많이 주고 내가 이렇게 가볍게만 밀어보시면 저 공이 가서 밀어치기라서 이쁘게 맞을 수는 있어요. 지금 공도 이거 괜찮은 공이에요. 예.
그럼요.
내가 여기서 어떤 식으로만 쳐주면은 또 어떻게 맞출 수 있잖아요. 이 연결, 연결을 보여드리면 맞세에서 쳐서 갔다가 오게 하면은 그렇게 나쁜 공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렇게 나쁜 공은. 지금은 이제 밀어치기 하면서 잠깐 예전 말을 한다면 셀이 뭐 삼 번 패턴 뭐 그런 느낌으로 밀면서 같이 키스로 이렇게 먹고 가는 걸로 하고 또 갔다가 이렇게 붙이는 걸로 한번 해보시고, 그러면 방법을 좀 많이 하면 자연스럽게 고수님이 되시는 거라는 거죠. 근데 밀어치기가 안 되는 분들은 왜 안 되냐 이거죠. 왜 안 되냐. 조금만 다르게 놔볼게요. 그러면 좀 아까 축소판도 보여줬으니까 이거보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크게 크게 한번 거리를 좀 두고 설명을 드리면, 거리가 멀면은 조금 더 생각을 많이 하셔야지. 그쵸? 네, 거리가 멀면 좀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. 자, 지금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 치면 일로 가요. 또 백 퍼센트 쳐갖고는 이 목적구를 수구가 밀고 얘를 못 맞춘다라는 얘기예요. 그러면 두께를 빼면서 이 목적구를 편하게 맞추는 당점, 두께를 찾고 나서 당점을 찾으시면 편하다는 거죠. 자, 백 퍼센트, 예를 들어서 뭐 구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정확하진 않아도 한 번이라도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. 이렇게 점점점 올라가면, 아, 이렇게 입사가 됐다. 그럼 반사가. 그러면 그 두께는 얼마냐 이거죠. 모르시면 연습하실 때 공으로 요렇게 놔보세요. 그럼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두 공의 중, 중심에 큐를 놔두면 구심점에서 이렇게 가서 분리각이 나면서 또 입사가 반사가 거의 비슷하게 갑니다. 한번 믿고 한번 해보세요. 그러니까 이 과정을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공 하나 남는 거 갖다가 공 케이스에다 이렇게 얹어놓지 마시고 연습할 수 있는 어떤 그 당구 클럽이라고 그러면은 공을 지금 백 퍼센트 가지고 백 퍼센트 치면 이리로 가니까 그 모아치기도 못하고 맞히지도 못해요. 밀어치기로 해서는. 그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꺾어져서 이렇게 와야 된다면, 예? 하나 남는 공으로 따져보시라는 거예요. 백 퍼센트부터 해서 이 하얀 수구를 좌측으로 움직여 보세요. 좌측으로. 그러면 이리로 가면 입사각이 되면서 반사각으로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그 두께를 생각하고 저 이 목적구, 이 목적구를 편하게 맞출 수 있는 당점이 몇이냐, 이것만 따지시면 이제 쉬워지는 거죠. 스트로크는 그냥 쭉 미는 걸로 가셔야 되는 거고, 속도는 처음부터 찾을 수는 없어요. 여러 번 쳐보셔야 돼. 또 테이블이 좀 잘 구르냐 좀 덜 구르냐 그런 차이도 있기 때문에 몇 번 쳐보셔야 되고. 그래서 지금 아까 생각했던 그 두께가 뭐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언저리다 그러면은 중심에서 회전 많이 주고 내가 큐로 이렇게 쭉 밀어보시라는 거죠. 이렇게. 네. 지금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공이라고. 세지도 않고 공을 밀어치기 했을 때 소리 자체가 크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네. 그래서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릴 거고요.
지금부터는 다시 처음에 다시 시작하는 거 모양 해서 좀 짧은 시간을 맞춰갖고 올리려고 할 거니까 다시 또 들어보세요. 그럼 이런 식으로 두 번 반복해서 찍어서 조금 짧은 시간 괜찮은 걸로 들어갔을 때 제가 좀 잘라치기나 잘라서 하는 걸 할 줄 아니까 그렇게 해서 하면은 일단 배우시는 분도 내가 이것저것 많이 하면 복잡하고 힘들고 연습할 때도 그거 보고 하기가 어렵고 그러니까 지금 방법을 한번 또 할 거예요. 그리고 강의 딱 마치면 앞으로 깔끔할 것 같아요. 네.
유튜브 보는 사람도 여러 개 막 해놓으면 그걸 다시 볼 시간도 없고
그렇죠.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, 예, 다 틀리기 때문에, 예, 그렇게 좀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고요.
한두 개만 해가지고 응용하는.
그래서 이제 얘를 가까운 거부터 중간치 멀리, 아니면 멀리서부터 점점점 가깝게, 아, 다 똑같아요. 근데 어, 회원님들이 난 밀어치기는 처음부터 좀 멀리 있는 게 좀 더 좀 편하다. 그럼 그렇게 하시면 되고, 나는 가까운 건 너무 불편하고 한 중간치가 좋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있으면요, 어, 자, 수구로 일적구 두께를 두껍게 치시면 이리로 가잖아요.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럼 이 공을 일로 보내지 말고 약간 이쪽으로 보내는 거죠. 그럼 이렇게 입사각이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반사각으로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서, 그러면서 백 퍼센트 치면 일로 가니 여기 맞니? 안, 안 된다는 얘기를 이만큼 올려서 일적구로 이렇게 보내야 돼요. 입사각을. 왜? 아유, 우리, 우리 저 회장님 오셨네. 예. 그럼 필히 이거 영상 올려야지. 예. 자, 다시 들어보세요. 자, 다시 시작한 거니까 아주 잘 맞춰 들어오셨어요. 노란 공으로 일적구를 쳐서 직접 맞출 수도 있지만 하나 맞추는 거를 보여드리면 다음 공이 이쁘지가 않아요. 자, 지금 이렇게 승부하고요. 다음에 보여드릴 공은 조금 다를 거예요. 백 퍼센트 치면 일로 갔는데 내가 두께를 좀 빼면서 이쪽으로 올려서 입사각, 빨간 공이 이 큐대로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간다, 이런 뜻이에요. 그러면 공 하나 남는 걸로 세 공에다가 큐를 올려놓듯이 이렇게 올려놓은 다음에 이게 딱 백 퍼센트라고 치면은 공을 움직여 보시라는 거예요. 이쪽으로. 이렇게. 그럼 이게 이쪽으로 간다는 거예요. 일, 일적구가. 그러면서 나는 우측 회전을 주는 거예요. 두 공에 다시 큐를 올려놨을 때 이 목적구가, 이, 이 목적구가 좌측에 있다 그러면 우측 회전을 주는 거고, 이적구가 이쪽에 있다 그러면 좌측을 주는 거고, 반대 회전을 주고 치시면 좋다. 꼭 암기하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그 두께를 알았으니 회전만 많이 주시고 찬찬히 빼서 찬찬히 내가 이렇게 멀리 많이 미는 느낌으로 가시면은 제가 직접 친 것보다는 이게 훨씬 낫다라는 거죠. 그쵸? 예. 그래서 조금 멀리 있는 거를 놔볼게요, 이번엔. 자, 지금도 그 공하고 비슷한 공이에요. 비슷한 공. 거의 비슷한 공이에요. 또 백 퍼센트 치면 이리로 가죠? 그 이쪽으로 보내려고 그러면은 두께 얼마냐 이거죠. 모르시면 공 하나 남는 거 갖다가 백 퍼센트에다가 놔둔 다음에 좌측으로 움직여 보시라는 거예요. 이렇게 가게. 아, 이건 너무 같다. 이것도 뭐 한 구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그 사이나 팔십 퍼센트 회전 많이 쓰시면서, 예, 많이 쓰시면서 내가 이렇게 밀어서 치게 되면은 저 공이 맞고서 어떻게 쓰나 보시라는 거지. 네? 예. 요즘 이렇게 많이 좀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. 예전 같으면 뭐라고 좀 많이 하셨을 텐데 요즘 말을 좀 덜 하셔. 그리고 다시 더 가까운 공을 한번 보여드리면, 지금도 이제 이 공을 쳐서 가까우니까 얘를 땅 쳐서 이렇게 올라가게 할 수도 있어요. 어떤 고수님들은. 근데 일단 밀어치기로 대중소 이런 식으로 좀 보여드리는 거니까 거기 이쁘게 좀 봐주시고, 지금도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치면 이리로 갑니다. 이 공 맞추기는 불편하겠죠. 근데 두께를 빼면서 일적구를 이쪽으로 보내서 이렇게 오게 하고 나는 들어가서 맞는다. 내 공은. 그럼 두께 조금만 빼면서 얘는 정말 약하게 치셔야지. 정말. 정말 약하게 치셔야지 정말 공이 이쁘지죠. 이렇게. 네. 감사합니다.
그 제일 중요한 건 그래서 밀어치기를 못 하시면은 점수 올리시는데 정말 애로사항이 많잖아요. 그리고 저도 뭐 당구장도 다니고 아카데미도 맨날 와서 이렇게 일하는데 보면은 밀어치기가 잘 안 된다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. 그래서 밀어치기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이런 방법이 가장 좋다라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지금 허공에다가 아무것도 안 맞추면서 쿠션만 맞추면서 제 큐를 한번 보세요. 여기서 이게 아니고요. 제 큐만 보세요. 큐만. 큐가 어디까지 나가나 한번 보세요. 그리고 이제 편안하게 빼시고 이런 느낌으로 공을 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거예요. 한 번만 더 보여드릴까요? 이 방법? 한 번만 해서는 조금 애매하니까. 자, 다시 보시면 이번엔 거꾸로 가까운 거부터 해갖고 뒤로 좀 나가볼게요. 자, 백 퍼센트 치면 일로 가니까 두께 구십 퍼센트 치면서 예, 아주 가볍게만 치시라는 거지. 이건 뭐 거의 안 맞았다고 보고요. 너무 약하니까. 그러면 또 한 번 연습하실 때는 지금보다 조금만 힘을 더 주면 좋지만 그게 내 생각한 것만큼 잘 안 되더라는 거죠. 예. 자, 또 보시면 이번에는 그보다 조금 더 떨어져 있는 공. 자, 보시면 이제 백 퍼센트 치면 이제 일로 가게 돼 있어요. 이렇게. 그럼 두께를 빼면서 회전을 많이 쓰면서 일적구를 어떤 식으로 입사, 분리각을 내면서 입사가 완사가. 또 보시고 거리가 이렇게 좀 멀어요. 자, 이러면 이제 제가 원쿠션 설명한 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대중선은 느낌상 될 거라는 거예요. 대중선은. 자, 보세요. 이제 중심 많이 많이 주시고 내가 큐를 이렇게 쭉 좀 많이 밀어서 치시면 조금 좋다라고 했으니까, 예. 거리가 보니까 힘들죠? 그럼 이런 공은 연습을 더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또 보시면 가까우면 쉽지만 멀면 멀수록 조절하기가 쉽지 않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